편 16장 이단배척 등장인물 공자 위대한 사상가이자 스승, 중용과 정통 사상의 중요성을 설파, 자공 공자의 제자, 지혜롭고 말재주가 뛰어남, 위나라 왕 정통 사상과 새로운 이론 사이에서 고민하는 지도자, 이단 학자 이후 급진적이고 새로운 사상을 주장하며 사람들을 현혹, 진나라 사신 인근 국가에서 온 외교관으로 위나라의 혼란을 이용하려 함. 1. 위나라의 혼란. 위나라 왕궁 회의실. 왕은 심각한 얼굴로 신하들과 대화를 나눈다. 위왕 최근 이상한 사상을 전하는 자가 등장했다 들었소. 그는 백성들에게 신의 뜻은 인간의 도덕과 상관없다고 주장하며 법을 무시하고 탐욕을 권장한다고 하오. 과연 이 말을 믿는 자들이 많아지고 있다니 어떻게 해야 하겠소? 신하일전하, 이는 매우 위험한 사상입니다. 백성들이 전통을 버리고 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신하이 그러나 그의 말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많습니다.